이천이십삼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이십 번 지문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번은 원래는 글의 주장이었었어요. 따라서 글의 주장이 표현된 부분에 핵심 어구를 빈칸 추론 낼 수 있다 생각되고요. 또는 같은 대의파악 유형인 주제나 요약 형태로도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 외에도 어휘어법 잘 주의해 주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문 뭐 제목이나 주제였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집필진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 Undertaking tasks. 그래, 일을 뭐하기, 착수하기, 행하기. 언제 행하니, 언제 행하냐면 at the most appropriate times of day. 하루 중에 가장 시간상 적절한 때가 있대. 읽어보면 알겠지만 너의 이제 에너지 수준이 그리고 막 이 기민함이 가장 높은 정점일 때 그때 일을 행하라는 거야. 자, 요약 볼게. You should optimize your time. 당신을 최적화시킬 수 있다. 최적화하다. 자, 시간을 최적화하다라는 것은, 최적화시킨다는 얘기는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써야만 한다라는 얘기겠죠. 어떻게? By ing 행위수단을 표현하고 있어. Align A with B, align A with B, A와 B를 일치시킴으로써 이렇게 match로 바꿔볼게. 일과 뭐를 peaks, the peaks of your energy. 너의 에너지 정점을 일치시킴으로써 시간을 최적화해야만 한다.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써야만 한다 라는 의미겠지? 음. 자, 일 번 한번 읽어볼게. 뜬금없이 it가 나왔는데 가짜 주어 it고 그 뒤에 이렇게 진짜 주어가 기다리고 있었어. 빨리 뒤를 봐 알려주는 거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도 표현돼 있네. to부정사에 표현된 행위를 누가 행하는 거니 표현해 놓는 거야. 이렇게 A가 하기, 하는 거, 할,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어 동사 관계로 묶어서 해석을 한다. 대부분은 이렇게 for로 표현하고 앞에 그 어떤 사람의 행위에 대한 칭찬이나 비난의 의도가 있는 형용사가 있을 때만 of를 써주는 거야. Silly of you, kind of him 뭐 이런 식으로. 자, 서술형 조금 주의해줘야 된다. 어렵다. 어렵다. 뭐뭐다. it는 해석하지 않아. 우리들 중에 누구라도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유지하는 것이, 뭐를 유지하냐면 지속적인 수준의 주의력을. 언제? Throughout 뭐뭐 내내 이렇게 해석되지. Our working day. 그래, 일하는 내내, 근무일 내내 이렇게 주의력을 똑같은 수준으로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것이란 사실 어떻다? 어렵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주의력이 높을 때 일을 해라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음.
우선은 constant랑 비슷한 단어가 이렇게 누가 있어? even, 뭐 이 균일한 이런 뜻이거든. 여기서는, 그치? 음, 짝수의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이 균일한, sustained 유지되는, consistent 뭐 이 지속적인 이런 거잖아. 또는 continual 이런 단어가 유사어가 되겠고 지금 뭐와 대비다. 여기 밑에 있는 애랑 대비인데 요게 어떤 거야? 하루 종일 이렇게 에너지 수준이 똑같은 거랑 여기 밑에 있는 요거 이제 봐봐. 어떻다라는 거야? 에너지나 기민함의 수준이 이제 와 오르내린대. 그거랑은 이제 반대의 말이라는 거야. 오케이? 참고로 알아두고 좀 이따 한번 살펴볼게. 그래, 이거 문제점이잖아. 어렵다. 그러니까 그러면 뭔가 필자는 해결책을 줄 거라는 거야. 그것이 사실은 이 글의 핵심 내용이야. 잘 봐. 이 번 갈게. We all have body rhythms. 자, 일정하지 않아. 왜? 우리는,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어. 뭐를? 신체 리듬을. 이게 다 목적어야. 자, 여기부터 과거 분사구 수식어가 붙은 거야. 자, characterized by 하면은 by 이하가 특징인, by 이하를 특징으로 하는 이런 뜻이야. 피피가 다른 말, 주로 이제 전치사구지. 뒤에서 꾸며줄 때는 어떤 뭐뭐 된, 당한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근데 characterized by는 by 이하가 특징인, by 이하를 특징으로 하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어, 여기 있다. 특징으로 하는 이렇게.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는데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에너지와 이 기민함의 정점엔 정점과 그 다음에 계곡은 뭘 의미하는 거겠어? 저점이겠지. 계곡은 깊이 파인 곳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요거를 표현을 바꿔서 ups and downs. 이 요동치는 거 fluctuation이라고 하거든. 이런 표현으로도 바꿀 수 있겠다. 요것에 그러면 함축적 의미는 뭐냐? 아주 좋다. 일정하지 않은, 계속해서 ever changing 하는 state, 상태 또는 수준을 말하는 거야. 뭐에? 우리의 에너지 수준, 정신적 기민함의 수준을 말하는 거야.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가볼까요? 음, 그래서 어떻다? 우리는 주의력이 일정하지 않다. 계속 그 얘기하고 있어. 그러면 해결책을 줄 것 같아. 바로 여기 나온 것 같아. 봐봐. 자, you will achieve more. 넌 더 많은 걸 성취하게 될 거고 and feel confident as a benefit. 자신감도 뭐 할 거래? 느낄 거래. 뭘로써? 그래. 어떤 as a benefit? 음, 이득으로서? 이득으로서? 혜택으로서 더 많은 것을 행하고 그리고 자신감도 뭐 할 거래? 느낄 거래. 혜택 이득으로서. 뭐의 이득인데? 아, 이거지. if절 함으로써 너가 이득으로서 더 많은 걸 성취하고 그 다음에 자신감도 얻게 될 거라는 거야. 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 if절 이하가 사실 수단 방법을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다? 사실 by ing 이렇게 많이 표현되는데 이 수단 방법 중요해. 뭐가 나올 수 있어? 빈칸 조심해야 돼. 빈칸. 여기 뒷부분 선생님은 빈칸 조심하자. 오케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 만약 네가 스케줄은 여기선 계획이 아니라 계획을 짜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명사가 동사 자리에 있으면 동사화하는 거야. 계획을 짜주면 그래, 뭐를? Your most demanding tasks. demanding 가장 뭐한 거야? 요구하는 게 많은 거니까 가장 어떤 일, 힘든 일을 말하는 거겠지? 그런 일을 언제? At times 그러한 때에. 어떤 때인데? 관계부사절이 붙은 거야. 자, 이때 when은 언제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음, 의문사가 아니거든. 관계부사로 해석은 안 돼. 하지만 마음속으로 어떤 때 어떤 이렇게 하고 주어가 동사하는 명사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떤 때? 그래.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그것들을 그것들을 tasks 얘기하는 거지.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때에 힘든 일을 스케줄 짜라는 거야. 계획을 짜라는 거야. 이게 바로 시간을 가장 어떻게 최적화시키는 거지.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지. 그치? 음. 이 best는 지금 worst의 반대말인 거고, 자, 누구의 어, are이 빠졌다. 그치? well의 최상급인 거야. 음. cope with 하면은 뭐뭇을 다루다, 대처하다라서 deal with, handle, manage 이런 표현들이 유사한 단어가 되겠고 them이라는 것은 누굴 얘기하는 거야? 요거 말하는 거야. tasks, tasks. 한 개가 아니야. 여러 개니까 them 까먹지 마시고. 자, 계속해서 이어가도 될까? 뭐 빠뜨린 거 없을까? 좋아. 자, 요렇게 해야지만 너가 이득으로서, 혜택으로서 많은 걸 성취하고 자신감을 얻게 될 거다. 됐니? 음. 조금 내려가 볼게. 사 번이야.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안타깝게도 네가 너의 어떤 에너지 정점에 대해서 이전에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네가 언제 에너지 수준이 높은지 잘 몰라. 그러면 take a few days to observe yourself. 며칠 동안 뭐 며칠의 어떤 시간을 내서 뭐 해보래? 관찰해 보래. 너 자신을. 오케이? 음. 자, 명령문의 주어 you이죠. 그리고 자, observe 이 동사의 행위 대상도 너. 주어와 행위 대상 같으면 재귀대명사 쓰는 건 당연한 거지. 됐죠?
Try note the time. Note 여기서는 뭐 메모하는 뜻도 되겠지만은 뭐 알아차려 보라는 거야. 때를 어떤 때 또 관계부사절이 붙었다. 자, 조심해. 주어가 동사할 때 부사절이 아니야. 앞에 선행 명사, 시간 명사가 있으니까 아, 명사 뒤로 붙었구나. 꾸며주는 거야. 어떤 때를 좀 알아차려라. When you are at your best. 그래. best라는 거, your best라는 건 너의 어떤 정점을 말하는 거지. 에너지 수준의, 기민함의 최고 정점일 그런 때를 좀 뭐해라. 알아차리도록 try to 노력하세요. 이거지. Try to는 하려고 노력하다. 노력하다, 애쓰다 요거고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이렇게 되겠지. 자, 우리 모두는 다 다르니까 자기 자신의 신체 리듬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봐봐. 다르다는 얘기 한다. 자, 뭐 이상하게 identical, similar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다 달라. 그치? 음. 어떤 사람의 정점은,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정점은 어떻다? will come. 올 거다. 어, 먼저 오는데 first thing in the morning. 아침에. 그치? 아침에 제일 먼저 오는 것일 수 있고 but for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요. it may take a while to warm up. 그 정점이라는 것은 어떨 거다. 여기서 it는 그래, 정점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래, 가주어 뭐 또는 비인칭주어 이렇게 봤어. 오케이? 음. 자, 쌤은 뭐 정점으로 봐도 된다 생각돼. 어쨌든 시간이 걸릴 거다. 시간이 걸린다. 뭐 비인칭 주어로 보는 경향이 있어. 뭐 하는데 to warm up 뭐 하는 데 있어서 그 예열하는 데 있어서 그 말은 예열하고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는 오전이 아닐 수 있는 거야. 그치? 어, 새벽이 아닐 수 있는 거야. 조금 뒤에 올 수도 있다는 얘기고 어쨌든 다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좋아요. 따라서 어떻다? 자신의 에너지 레벨을 이 가장 높은 때를 정확히 아셔서 그때 힘든 일을 하세요. 이거지. 그치? 어. 아까 요 문장 삼 번 문장이었나요? 핵심 문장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고요. if절의 이 구체적인 방법 부분에서는요. 빈칸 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외 파란색 단어들 어휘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한번 잠깐 뒤로 넘어가 보기 전에 요 관계부사 자리에 이런 거 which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얘는요. 어 이렇게 n, in이나 at, the times와 함께 시간 표현해주는 부사구가 될 수 있는 전치사를 넣어주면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얘는 가능하다. 얘는 가능합니다. 음.
좋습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신체 리듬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요. 자, 어법 pick, 어휘 pick, 서술형 pick 여러분들 꼭 해주시고 선생님 유지, 유의어만 좀 볼게요. 유의어, 반의어. keep에 비슷한 말은 아, maintain이었고요. constant에 비슷한 말 앞에 살펴봤었습니다. 반대말이 있는 것 같아요. variable, uneven, 다른이죠. 다른. 그렇죠? vary는 본문 아까 peaks의 반대말로 있었고요. 아까 스케줄이라는 단어 대신에 plan이나 organize 쓸 수가 있겠고요. 힘든, 부담이 큰 demanding의 유의어로 challenging, difficult, 음, 뭐 it's a piece of cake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쓸 수도 있겠지. 반대말로는. 그치? easy 이런 거 말고도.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